예, 목사님께서 하시는 이제 뼈대학교 강의가 있는데요. 그 뼈대학교 강의 중 제목이 3강에 보면 인간, 절망 그 자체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처음에 이 강의의 제목을 듣고 너무 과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었는데요. 요즘 우리 주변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바라보면요, 이 제목이 과한 게 아니라 사람이 정말 이렇게 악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최근에 일어난 캄보디아 사건을 보면요, 같은 국적의 사람을 속이고 감금하고 학대하고 죽이기까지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인간이 정말 절망 그 자체인가라는 생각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처음 성경에서 인간을 말씀하실 때요, 절망이 아니라 인간의 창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요. 하나님께서 처음에 인간을 말씀하실 때는 존귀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만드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인간을 기록할 때 타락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한 창조의 존재를 먼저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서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그 과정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처음 인간을 만드셨을 때의 그 모습, 그리고 원래 인간을 만드셨을 때 그 목적, 그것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회복해야 될지를 함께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우리 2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요, 인간을 창조하신 과정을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이렇게 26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예, 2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셨을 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셨다라고 기록하는데요. 형상과 모양은요, 결국엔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갔다는 말을 기록하고 있는 것인데, 여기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혼자 인간을 창조하시고 만드는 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계셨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인간을 창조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전부터 계셨던 이 하나님께서 홀로 인간을 만드신 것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과 더불어서 성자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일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이 무엇인지 함께 구체적으로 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의미는 첫 번째 무엇이냐? 하나님을 닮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았다라는 것은 어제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의 눈, 코, 입을 닮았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외형을 닮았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인간이 닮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만이 하나님의 영이신 그 하나님을 따라 지음받은 영적인 존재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2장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실 때 동물들은 어떻게 창조하셨느냐? 흙을 빚어 사용한 것이 아니라 흙으로 동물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요, 사람을 만드실 때는요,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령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생령이 되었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즉 영혼을 가진 사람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요, 영혼이 있습니다. 인간과 동물의 다른 차이점은 무엇이냐? 동물에게는 영혼이 없지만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영인 영혼이 깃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은 영이신 하나님의 본질과 성품을 인간이 닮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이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요, 사랑, 거룩함, 의로움, 이런 것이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성품을 영혼이 없는 동물은 닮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영혼을 갖게 하신 인간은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을 수 있고 하나님의 성품을 어떻게 가질 수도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겸손의 모습, 십자가의 사랑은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을 수 있는 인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는요, 자녀가 자신의 닮은 모습을 보면 참 흐뭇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모습을 볼 때 기뻐하시고 흐뭇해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요, 하나님의 그 성품이 깃들어 있고 그 성품을 닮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것은요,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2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는요, 바다의 생물과 땅의 짐승들을 창조하실 때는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요, 그 종류대로가 아니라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요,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는 건요, 인간은 관계 속에서 존재하는 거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홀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 관계를 맺고 번성하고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리고 남자와 여자는요, 우월한 관계가 아니라 서로 대등하며 협력하는 관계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관계성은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성경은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도 포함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혼을 가진 인간만이 영이신 하나님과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인격적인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존재는 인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인간과 교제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제정해 주셨는데요. 우리 함께 2장 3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창세기 2장 1절부터 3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안식이라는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샤바트라는 단어인데 이 샤바트는요, 멈추다, 쉬다, 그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는 의미가 우리가 생각할 때는요, 하나님께서 열심히 일을 하셔서 피곤하시기 때문에 그날에 쉬셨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안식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요, 피곤하고 지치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특별히 그날을 안식일로 정해서 휴식을 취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가 있는데 3절에 보면요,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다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일곱째 날은요, 특별히 거룩한 날이라고 기록한 이유가 무엇이냐? 그날이 거룩하고 그날에 쉬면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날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만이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또 하나님께 응답을 받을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런 모든 행위는요, 인간만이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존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그 의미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인간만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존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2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예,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시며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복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땅을 정복하고 생물들을 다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정복하다는 단어는요, 굴복시키다, 억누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다스리다는 말은요, 밟다, 지배하다, 권세를 가지다는 뜻입니다. 얼뜻 보면요, 정복하고 다스리다는 의미는요, 강압적으로 세상을 굴복시키라는 의미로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 이 정복하고 다스리는 찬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땅의 모든 것을 대리 통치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대신에 이 땅을 우리가 대리 통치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세상을요, 내 마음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생명을 살리고 질서를 유지하면서 하나님의 통치를 세상 가운데 이루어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집주인이 우리에게 어떤 집을 대신 맡기고 갔을 때 우리는 그 집을 어떻게 다스려야 됩니까? 집주인처럼 화분에 물도 주고 고장난 곳이 있으면 고치며 그 집을 잘 지키고 다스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착각하기를요, 나에게 주인님께서 이 집을 잘 다스리고 맡겨주셨으니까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용해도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에게 그 통치할 수 있는 대리권을 위임받은 자로서 잘 관리하고 주인의 마음대로 그것을 사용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의미는요, 성경을 통해서 세 가지로 알 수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하나님의 성품이 잊혀져 갈 때 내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인간만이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가질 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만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누리고 이야기를 누릴 수 있고 대화를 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응답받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하나님 대신해서 이 세상을 잘 보존하고 관리하라는 사명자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형상을 위임받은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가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면요, 그 형상이 남아있지 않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현재 우리의 모습을 보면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되어진 모습을 많이 봅니다. 저만 보더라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닮아가고 그 형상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괴로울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은요, 이러한 우리를 위해서 누가 오셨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5절에 보면요, 예수님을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라. 예수 그리스도께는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고 하나님보다 우리보다 먼저 계신 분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모습은 뭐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때로는 훼손되어지고 파괴되어지고 우리의 영혼이 힘들어지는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갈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될 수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계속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우리 공동체 간에, 이 사회 가운데 정말 회복될 수 있을까? 자꾸 절망적인 생각이 들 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서 37장 말씀을 기억나게 하셨습니다. 에스겔 37장에 보면요, 마른 뼈와 같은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다 죽어서 살도 없고 마른 뼈를 향하여서 다시 일어나 군대가 되고 생명을 넣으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죽어가는 그 자를 살리실 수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이 없는 그 영혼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닮아갈 수 있음을 말씀을 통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가 과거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때 참 연약하고 부족한 맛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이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 살아갈 수 있을까? 하나님의 성품을 지니며 살아갈 수 있을까 고민할 수 있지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이 필요한 것이고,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절망적일 때, 우리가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상황일 때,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지 않을 그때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주님을 묵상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마른 뼈와 같은 나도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정말 있는지, 형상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려고 내가 노력하고 있는지를 함께 묵상해 보시면서 새해에 주님의 형상을 회복되고 오늘 하루 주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